현장에서 끌려가는 것을 목격하고 있는 팩트인데 이것을 어디 납북자가 아닌 실종자라고 하는 허무맹랑한 법안 발의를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우스갯소리 하나 드리겠습니다. 중국의 육영식당 12명이 탈북을 했죠. 공교롭게도 12명 국회의원이 이 특별 개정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소위 국방위원회 위원장이라고 하는 안 의원, 소위 독일 대사 육자회담의 수석대표를 했던 이수혁 의원, 세상에 어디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일말에 여러 자유한국당 의원님께서도 일말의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김정은은 국제 범죄자입니다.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 운동이 국민운동으로 전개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늦었습니다만 예산 홍성 지역구를 주시고 한국당의 사무총장을 역임하셨던 홍 의원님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제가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성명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전시 납북 피해자 사죄하고 남북회담에서 납북 문제 공식 제기하라. 더불어민주당 송갑석 의원은 지난 8월 12일 납북자를 실종자로 바꾸는 법안을 대표 발의했다. 송 의원은 제안 이유에서 납북자라는 표현은 북한 측에서 강한 거부감을 보이고 있는 단어라며 자국 국민인 납북 피해자보다 북한 측을 옹호하는 듯한 주장을 펼쳐 전시 납북자 유가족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였다. 이에 전시 납북자 가족회는 사안의 심각성에 비춰 단호한 조치를 취하기로 결의하고 송갑석 의원에 대한 형사고소, 송갑석 의원 및 공동발의위원 항의 방문과 일간지 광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사 앞에서 3차례에 걸쳐 더불어민주당